할렐루야, 반갑습니다. 3월 20일 금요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시편 30편입니다. 시편 30편 1절서부터 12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30편 1절서부터 12절까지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를 높일 것은 주께서 나를 끌어내사 내 원수로 하여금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하심이니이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부르짖음에 나를 고치셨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서 끌어내사 나를 살리사 무덤으로 내려가지 아니하게 하셨나이다. 주의 성도들아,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의 거룩함을 기억하며 감사하라. 그의 노염은 잠깐이요 그의 은총은 평생이로다. 저녁에는 울음이 깃들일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내가 형통할 때에 말하기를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하였도다.
여호와여, 주의 은혜로 나를 산같이 굳게 세우셨더니 주의 얼굴을 가리심에 내가 근심하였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고 여호와께 간구하기를 내가 무덤에 내려갈 때에 나의 피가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진토가 어떻게 주를 찬양하며 찬송하며 주의 진리를 선포하리이까. 여호와여, 들으시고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를 돕는 자가 되소서 하였나이다. 주께서 나의 슬픔이 변하여 내게 춤이 되게 하시며 나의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띠 띄우셨나이다. 이는 잠잠하지 아니하고 내 영광으로 주를 찬송하게 하심이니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영원히 감사하리이다. 아멘. 오늘 시편 30편은 이렇게 제목이 붙여져 있습니다. 다윗의 시, 즉 다윗이 지은 시라는 이야기입니다. 또한 곧 성전 낙성가라고 정해져 있습니다. 즉 낙성가라고 하는 것은 어떤 건축이나 어떤 작품을 다 완성했을 때에 그것을 기념하는 그런 예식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성전을 짓고 다윗이 그 성전 낙성식 또 준공 예배를 드릴 때에 아마 이 시를 바쳤던 것 같습니다. 기쁘고 좋은 날, 감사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는 그날, 다윗은 어떤 것을 기뻐하고 어떤 것에 감격하여 하나님께 이런 시를 올렸을까요? 단순히 건물을 잘 완공하고 성전을 하나님께 지어드렸다는 그런 기쁨이나 그런 만족이 아니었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지나간 세월 동안에 하나님께서 다윗 자기 자신을 어떻게 살펴주셨고 그 기간 동안 다윗이 어떻게 이겨나갔는지를 감사하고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 기쁨과 감격이란, 여러분, 우리 안에, 우리 삶 속에, 내 흘러간 과거 속에서 하나님의 간섭하심과 임재하심을 깨닫고 기억하고 영원토록 우리 마음속에 간직함으로 우리가 오늘 이 예배 드리고 기도하는 이 시간에도 그런 기쁨과 감동이 넘쳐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습니다. 예배는 하나님께 찬송하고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기도와 예배를 구분해야 됩니다. 기도는 하나님께 부탁하고 또 하나님께 얘기하는 것이라고 한다면, 예배는 과거의 나의 삶 속에 함께 하셨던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송하고 영광으로 예를 올리는 것이 바로 예배입니다. 그러므로 예배할 때에 여러분, 지난 한 주간 동안에도 또 오늘 하루도 지난 하루도 하나님의 돌보심과 은혜 가운데 우리가 감사합니다 라는 그런 마음으로 예배하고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다윗은 무엇을 감사하고 무엇을 감격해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있습니까? 그것은 바로 그가 개인적인 위기에서 하나님께서 그를 지켜주셨음을 감사하고 있습니다. 1절의 말씀을 보면 여호와여, 내가 주를 높일 것은 주께서 나를 끌어내사 내 원수로 하여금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하심이니이다. 그렇습니다. 다윗의 대적자로 하여금 다윗은 고난과 그리고 환난과 그리고 죽음의 위협까지도 아마 있었을 것입니다. 그 위기 속에 하나님께서 나를 끌어내 주셨습니다. 그 원수로 하여금 나에게 더 이상 위협이 되지 못하도록 막아주셨습니다 하는 고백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삶 가운데에 하나님의 돌보심에 감사와 찬송이 우리 모두에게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고난 가운데 있을 때에 그냥 우리를 홀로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나를 고쳐주셨습니다 라고 오늘 다윗은 고백하지요. 2절 말씀에 보니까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부르짖음에 나를 고치셨나이다. 나를 고쳐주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몹쓸 질병에서 고침을 받고 치유받았으면 이것으로 말미암아 얼마나 큰 기쁨이 있습니까? 죽을 만큼 우리의 상황이 심각했는데 거기서 우리가 생명을 보존하고 다시 건강하게 될 때에 그 어느 것보다도 우리는 큰 기쁨과 감격을 얻게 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나를 고쳐주셨습니다 라고 오늘 다윗은 찬양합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다윗의 어떤 부분을 고쳐주셨을까요?
다윗이 어떤 상황에서 고침을 받았을까요? 오늘 3절에 보면 다윗에게 질병이나 육신이나 아니면 다윗의 인생에 부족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다윗이 갖고 있는 영혼을 끌어내어 주셔서 고쳐주셨습니다라고 그렇게 찬양하고 있습니다. 3절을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서 끌어내어 나를 살리사 무덤으로 내려가지 아니하게 하셨나이다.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가 고침을 받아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내가 고름이 지고 상처가 나고 내가 부러지고 그 상처가 아니라 진정으로 고침을 받아야 될, 하나님으로부터 고침을 받게 되기를 기도해야 될 우리 인생의 내 삶의 일부분이 있다고 한다면 내 육신이 아닙니다. 내가 살고 있는 내 인생의 주변 환경이 아닙니다. 뭐가 바뀌어야 되고 뭐가 고쳐져야 되느냐? 내 영혼이, 내 영혼이. 그래서 1절에 보면 원수를 없애달라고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내 원수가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하시나이다. 원수를 없애는 것이 아니라 내가 원수에게서 멸시당하지 않고 조롱당하지 않고 비웃음거리가 당하지 않도록 나의 삶을 강건해 주시옵소서. 그렇습니다. 원수를 이기는 방법은 원수를 없애는 게 아닙니다. 내가 원수보다 강하게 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무엇이 강하게 되어야 됩니까? 영혼이, 영혼이. 그래서 요한 3서 1장 2절에 보면 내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에 잘되고 강건해진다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들의 영혼이, 여러분들의 심령이 강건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의 말씀으로, 주의 기도로, 그리고 예배함으로 하나님의 경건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 여러분들의 영혼을 강건케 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영혼이 강건케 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3절에 내 영혼을 스올에서 끌어내어 나를 살리셨다. 그렇습니다. 다윗의 영혼이 강건해지면서 그가 살아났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 영혼이 강건해지고 우리의 영혼이 건강해지고 우리의 영혼이 부해진다는 사실은 어떤 것입니까? 그렇습니다. 주변 환경이 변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아무런 눈에 보이는 것이 변화가 없을지라도 우리 마음속에 믿음이 생기고 확신이 생기고 우리 마음속에 부정이 긍정이 되고 우리 안에 절망이 소망이 된다면 우리 영혼이 강건해졌다는 증거입니다.
영혼이 강건한 사람들은 어떤 표시가 납니까? 긍정적입니다. 적극적입니다. 소망적입니다. 남에게 탓하지 않고 내 안에 영적인 자부심을 갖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다윗은 어떤 자부심을 갖게 되었느냐? 그렇습니다. 곧 아침이 온다. 곧 이 고난이 지나가고 밝은 내일이 올 것이다 라고 하는 영적인 확신이 있었습니다. 읽어봅시다. 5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의 노염은 잠깐이요 그의 은총은 평생이로다. 저녁에는 울음이 깃들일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11절도 읽겠습니다. 주께서 나의 슬픔이 변하여 내게 춤이 되게 하시며 나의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띠띠우셨나이다. 아멘. 그렇습니다. 영혼이 강건한 사람은 이렇게 긍정적입니다. 이렇게 소망적입니다. 흔들리지 않습니다. 아무리 사망자가 늘어나고 확진자가 늘어나고 물질적으로 경제적으로 궁핍해질지라도 우리의 영혼이 강건한 사람은 그래, 곧 밝은 날이 올 거야. 곧 이 밤이 지나가고 그 아침이 올 거야. 우리의 슬픔이 지나가고 기쁨이 될 날이 반드시 올 거야. 그래서 혼란에 빠지지 않습니다. 마트에 가서 사재기하지 않습니다. 걱정하며 근심하며 남에게 어두운 면을 보이지 않습니다. 로마서 8장 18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다시 한번이요. 로마서 8장 18절입니다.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지금 현재 나는 고난을 당하고 있지만 앞으로 곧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 그 놀라운 영광의 시간이 찾아올 텐데 현재 고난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엄청나게 큰 영광과 기쁨과 감사와 행복이 우리에게 찾아올 거다. 그래서 나는 지금 현재 고난을 받는다 할지라도 염려하지 않는다, 두려워하지 않는다, 걱정하지 않는다는 영적인 자부심과 그런 자긍심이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영적 자부심을 가지고 여러분들의 인생의 고난을 이겨나가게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들의 가정이 당하고 있는, 우리의 지역사회가 당하고 있는, 그리고 이 나라와 온 인류가 당하고 있는 이 코로나19 사태를 우리가 두려워하거나 낙심하지 않고 절망하거나 우리 마음속에 부정의 마음을 품지 않고 우리가 여전히 끊임없이 영혼의 강건함을 가지고 소망으로 흔들리지 않고 오늘도 주님 앞에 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어떻게 이렇게 영혼이 강건해질 수 있습니까? 어떻게 하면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고 소망적이고 긍정적이 될 수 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다윗은 그 비법을 우리에게 소개합니다. 그 비법을 한마디로 말하면 기도입니다. 우리 마음속에 불안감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까? 기도하십시오. 나는 안 되겠다. 나는 불가능해 라고 마음속에 큰 인생의 무거움이 느껴질 때가 있습니까? 주님께 나아가 기도하십시오. 읽어봅시다. 2절 말씀 읽겠습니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부르짖음에 나를 고치셨나이다. 부르짖음에 고치셨나이다. 내가 주님께 부르짖음에 나를 고쳐주셨습니다. 여러분들도 주님께 부르실 때 주님께서 여러분들을 고쳐주시는 역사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또 읽어봅시다. 8절 말씀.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고 여호와께 간구하기를. 그렇습니다. 부르짖어 기도하십시오. 더욱 힘을 내어 부르짖어 기도하십시오. 어제는 50 정도 힘을 냈다고 한다면 오늘은 60, 70을 내어서 기도하십시오. 아무런 상황이 변하지 않을지라도 더 두려움이 생긴다고 한다면 80, 90, 100으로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그 부르짖음이 현재의 고난이 장차 나타날 하나님의 큰 영광과 영광이 될 줄로 저는 믿습니다. 힘드시죠? 걱정이 되십니까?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기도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기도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에 영광과 소망과 기쁨과 행복이 되는 그날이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근심될수록 기도하게 하옵소서. 걱정이 될수록 주님 앞에 무릎을 꿇게 하여 주옵소서. 아무 방법이 없다고 두 손을 놓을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신 그 두 손을 부여잡고 더욱 하나님을 향해서 부르짖어 간구하는 참된 기도자가 되게 하옵소서.
주님, 우리 인생에 하나님께서 직접 주관해 주셔서 우리 인생이 절망이 떠나가게 하시고 우리 육신의 질병들이 떠나가게 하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주변 가운데 있는 모든 악한 것들이 떠나가게 하셔서 슬픔이 기쁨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절망이 더욱더 감사와 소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나라와 이 민족과 온 세계를 휩쓸고 있는 코로나19가 물러갈지어다. 주께서 바이러스를 붙잡아 주시고 퇴치하여 주시고 영혼의 강건함을 통해서 영육간의 하나님 강건함으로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다 같이 합심하여 우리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영광 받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은혜 내려주시옵소서. 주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이 땅을 치료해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모든 절망의 가운데 아버지 주여 주님을 받들어주시고 도와주시고 우리 하나님 영광 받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오 주여 아버지 하나님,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이 땅에 수많은 절망 가운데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사망에 이르는 아버지 주여 이 현재 앞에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생명을 주관하시는 그 여호와 하나님을 잊지 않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더욱 우리가 주 기도할 수 있음을 깨닫게 해주셔서 기도의 자리에서 말씀의 자리에서 주님을 만나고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 연약하지만 아버지 우리는 어제 작은 것에도 넘어질 수밖에 없는 부족하고 아버지 미비한 저희들이지만 아버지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의 생명을 주관하시고 주께서 우리를 막을 것을 막아주시고 아버지 우리 앞길을 주여 주실 때에 아버지 놀라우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게 될 줄로 주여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이 땅을 주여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나라를 아버지 회복하여 주시옵소서. 온 세계에 불고 있는 아버지 코로나19의 사태가 아버지 진정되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인간의 마음을 모든 것들이 아버지 무너지고 쇠받을지라도 아버지 하나님 주여 우리의 영혼의 강건함으로 말미암아 이것을 이겨나갈 수 있음을 깨닫게 해주시고 아버지 앞에 회개하고 주 앞에 자리를 되찾아 아버지 잃었던 것을 회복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주여 믿나이다. 오
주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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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주여, 우리 저희를 기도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의 어떤 치료제보다도 아버지 주여 우리의 영혼을 강건하게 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저희 강하게 믿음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여 소망의 마음을 가지고 전진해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주여, 이 땅에 수많은 사람들이 절망 가운데 혼란이 있을 때 아버지 하나님 주여 우리의 자리를 놓치지 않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있어야 될 자리에 서게 도와주시고 나아가야 될 방향으로 아버지 주여 전진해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에게 주여 믿을 수 있는 기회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기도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시니 주님 감사합니다. 어떤 상황과 조건이 있다 할지라도 아버지 하나님 주여, 아버지 우리의 주님 환경에 아버지 조건과 환경에 우리가 주여 우리의 마음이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아버지 우리의 마음을 주께 향하여 기도하며 아버지 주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아버지께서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살아계심을 주여 믿나이다. 지금도 아버지 눈동자와 같이 우리를 살펴주고 계신 줄 주여 믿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낮에는 해가 우리를 해치지 못하여 아버지 밤의 달이 우리를 찌어넘지 못할 것을 주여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여 그 오른팔로 우리를 주여 감싸주셔서 아버지 하나님의 품 안에 온전히 거하는 자 되게 도와주시고 오늘 하루 아버지 하나님 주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저희들 심령을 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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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께서 우리를 주관해 주셔서 오직 주의 말씀으로 승리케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여, 우리 인생에 넘어지고 끼어지고 부서질 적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때로는 질병으로 아버지, 때로는 아버지 주의 물질로 인해서, 또는 아버지 인간관계가 깨어짐으로 인해서 아버지 하나님 또는 주여 없이 아버지 불안함 우리 미래 때문에 우리가 낙심하지 않을 수밖에 없지만 아버지 하나님 주여 더욱 기도의 자리에서 하나님 주여 붙잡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돌보심을 강하게 체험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아버지 각 가정 가정마다 아버지 위기와 아버지 어려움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살펴주시고 돌봐주셔서 아버지 가정에 회복해 주시고 아버지 인생의 비전을 허락해 주시고 아버지 주의 한 사람 한 사람마다 아버지 귀한 존재임을 깨닫게 해주셔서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는 축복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재단 재단마다 아버지 주여 기도하는 이들의 깨어나기를 원합니다. 멈췄던 자들이 아버지 하나님 주여 하나님의 사명 앞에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땅을 향해서 포기하지 않게 하시고 아버지 더욱 기도할 수 있는 저희들 기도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온 세계가 아버지 하나님 이 코로나 때문에 아버지 주여 많은 그 절망과 확신 가운데 있습니다. 점점 확진자가 늘어나고 사망자가 늘어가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결코 포기하지 아니하고 아버지 주님을 의지하며 아버지 불안에 떠는 자들을 주여 붙잡아주며 아버지 기도로 말미암아 아버지 이 시대 깨달아 하나님 치료하시는 아버지 놀라운 역사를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여 노폐물 만들어 아버지 사람보다 다 살았던 것처럼 이 시대는 십자가의 예수를 바라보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치료하시는 놀라운 성령 역사들이 고통마다 일어날 수 있도록 우리를 내려 주시옵소서. 오 아버지 하나님, 우리 마음속에 악한 것들이 물러가게 도와주시고 우리 주여 하나님 지금 거룩한 하나님의 신령들만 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주의 이름을 기도합니다. 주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